아, 이거 망치 씹어놨네. 소리 또. 이거는 살려주고.
월척 마릿수네, 그죠?
네.
자, 이곳은 경북 의성군 가음면에 위치하고 있는 가음 저수지입니다. 자, 제가 찾은 이곳은 제방입니다. 가음 저수지의 제방권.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문원기가 보이죠? 여기서 쭉 둘러보면은, 자, 우안, 그리고 배수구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예전에는 여기서 중축낚시를 굉장히 많이 했는 곳입니다. 어, 떡붕어가 굉장히 많은 곳이고, 어, 중축 매니아들이 낚시를 많이 하다가 요즘은 중축 매니아들이 많이 없어졌지요. 자, 이곳은 좌측 제방에서 봤을 때 좌안 중류 쪽입니다. 중류 쪽인데 여기는 도로가 이렇게 옛날 구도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도로 중앙쯤에 보면은 화장실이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차가 세 대 정도 나란히 앉아서 지금 낮낚시, 밤낚시를 이제 즐기려고 이제 낚싯대를 펴고 있는 상황이네요. 자, 봄철에는 여기가 정말 자리가 없을 정도로 붐비는 곳이죠. 자, 포인트 좋죠. 수몰나무와 그리고 마름, 수초 형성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고요. 어, 차를 세우고 바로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자, 화장실 저 뒤쪽에 보면은 저 뒤쪽에도 상류 쪽에 어, 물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현, 현 수위는 만수위에서 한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오십 정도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류 쪽 중류 쪽입니다. 자, 여기도 보면 수초 형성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죠. 이번 비로 인해서 어, 만수위에서 한 이 미터 정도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은 배수가 많이 되지 않는 상황인 것 같고요. 지금 조금 소량의 배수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곳은 중류입니다. 자, 이곳은 도로 상류 쪽 포인트입니다. 상류에는 지금 낚시인들이 보드가 지금 세 대가 떴네요. 저기 보면은 세 대가 하나, 둘, 세 대. 자, 수심이 꽤 깊을 건데 저기에 지금 자리를 잡았네요. 자, 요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한번 볼까요? 말풀이 형성되어 있는 상황에서 자, 살치가 지금 많이 놀고 있네요. 자, 거기에 상류 쪽으로 쭉 둘러보겠습니다. 자, 차가 한 대 있고 저 상류 쪽으로는 지금 한 분이 앉아 계시네요. 자, 수심이 조금 낮을 겁니다. 여기가 수심은 사십에서 한 오십 센티미터 내외. 거기에서 낚시를 하려고 지금 대편성을 모두 마쳤는 상태입니다. 자, 이곳은 우안 어, 상류 쪽입니다. 최상류라고 할 수 있는 곳인데 상류 쪽에도 지금 여지없이 물이 차 있는 상황입니다. 자, 수초가 지금 많이 떠 있죠. 그 중에서 보면은 수면 위에 살치들이 라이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곳 가음지에는 특히나 배스가 많고 블루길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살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보이죠? 아, 해가 지금 너무 뜨겁습니다. 여름 낚시는 이 무더위, 무더위를 피해가면서 낚시를 해야 되겠죠. 자, 포인트 좋습니다. 자, 날이 밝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어제 밤 낚시에서는 조황이 거의 없었습니다. 살치 몇 마리고 붕어는 한 마리도 구경을 못했습니다. 자, 아침 낚시 한번 기대가 됩니다. 집어를 지금 굉장히 많이 시켜 놓았기 때문에 어, 붕어들이 지금 안 들어올까? 지나가다가 만약에 집어시켜 놨는데 딱 오면은 바로 입질이 오겠죠. 자, 제가 앉은 이곳은 수심대가 보면은 일 미터 한 이십에서부터 일 미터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수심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끼는 지금 지렁이, 글루텐, 그리고 옥수수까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살치가 하도 설쳐가지고 지금 옥수수도 조금 넣었는데요. 올 것 같으면서도 지금 입질이, 붕어 입질이 없었습니다. 수면 위로 지금 살치들 노는 거 보이죠? 자, 지금 우측 일 번대에서 어, 몇 칸대냐 하면은 이륙대입니다. 이륙대에서 아, 아깝게도 날이 밝고 첫 캐스팅에 자, 떡밥하고 옥수수하고 두 가지를 지금 넣었습니다. 두 바늘 채비에 넣었는데 랜딩을 하다가 수초에 감아가지고 떨어뜨렸습니다. 요 옆에 여기서 챔질을 조금 빨랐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아, 요 오른쪽 편에 여기 요, 요 수초 수초 있는데 여기 여기에서 바로 놓쳤습니다. 아, 아까워. 자, 또 오겠죠 뭐. 그님은 올 것입니다. 자, 우측 일 번대에서 왔는데 좌측 일 번, 이 번 여기도 조금 예상을 하는 것입니다. 붕어들이 들어왔을 때 입질을 빨리 할 수 있는 수초 형성은 얼마나 예쁩니까 지금. 엄마야, 비가 막 내린다. 비가. 우와, 잠깐 쳐야 되겠는데. 비가 내립니다. 비가, 여러분. 와, 비 다 맞겠다. 살치들 노는 거 보세요.
어허. 야, 뭐야 이거. 에이, 너무 살치 한 마리가 또 이렇게 나를 애미기네. 보셨죠? 이거 살치. 자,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민물 고등어. 살치입니다. <laughs> 요 녀석이 찌를 쭉 밀어 올려 가지고 가네요. 그 상태에서 챔질을 했더니만 요 녀석입니다. 살치. 민물 고등어죠. 자, 놓아주겠습니다. 살아라. 자, 예쁘죠? 이렇게 잘 펴놓고 이렇게 밑밥을 많이 줬는데도.
자, 날이 밝으면서 지금 살치들이 많이 설치기 시작을 합니다. 해가 떠오르는데 지금 꼬꼬닥 닭울음 소리, 그리고 멍멍이 개 짖는 소리가 간간히 들리고, 뒤쪽에 지금 두 분이 출조를 하고 계셔서 지금 조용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살치가 지금 너무 많이 설치해 봅니다.
아이고, 망치 시끌라보다. 허리표. 이거는 살려주고.
월척 마리수네, 그죠?
오케이.